네, 안녕하세요. 엄주훈입니다. 오늘은 엄재열 교수님의 2020년 방제력에 대해서 조금 말씀드릴게요. 크게 네 가지로 분류되고요. 지금 보시는 화면 두 개는 화상병 미발생 지역 델란 공급과 화상병 미발생 지역 델란 미공급으로 나눠지고, 그 다음에 화상병 발생 및 인접지역 델란 공급과 화상병 발생 및 인접지역 델란 미공급으로 나눠집니다. 네, 근데 오늘은 제가 화상병 발생 및 인접지역 델란 공급에 대해서 조금 말씀드려 볼게요. 네, 지금 보시는 게 아까 그 표고, 지금 보다시피 이 골드타임, 그 다음 시스테넴, 아그렙토, 다이세넴, 프로파티, 델란, 다코닐, 예, 뭐 다 아시는 약일 거예요. 예, 근데 이 중에 좀 눈에 잘 안 익는 약이 있는데, 뭐 올해 처음으로 엄재열 교수님 방제력에 들어온 골드타임에 대해서 조금 간략하게 알아보겠습니다. 네, 골드타임입니다. 근데 이 골드타임은 처음 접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간단하게 한번 말씀드릴게요. 골드타임은 과수용 살균제입니다. 지금 요건 좀 잘못 표기되는데, 이게 원래는 그 펜치오피라드라에서 크린캡, 예, 그 원예는 크린캡으로서 옛날에 많이 사랑받았어요. 지금까지도 사랑을 계속 받고 있고, 이제 흰가루 쪽에서 정말로 이제 소문이 좋고 했던 약이 이제 크린캡입니다. 이거를 이제 과수에 적용해서 나온 게 골드타임입니다. 네, 과수병의 방제는 개화기가 골드타임. 이건 제가 그냥 얘기한 거고요. 예. 그래서 신규 계통인 살균제로서 광범위한 스펙트럼을 가지고 있고요. 다양한 활성 부위로 기존 약제들과 내성이 없고요. 그 다음에 정말 우수한 예방 효과를 나타내면서 개화기의 꿀벌에 굉장히 안전합니다. 네. 그리고 액상 제형으로서 가루가 날리지 않는 편리한 점. 그리고 뭐 등록사항으로 좀 말씀드리자면, 등록사항은 사과, 솔직히 말해서 이게 출시할 때만 해도 등록사항이 한 개였는데 출시 이후에 계속 등록해서 올해 3개까지 등록됐습니다. 과신곰팡이병, 갈색무늬병, 점무늬 낙엽병까지 등록이 되어 있는데, 와우, 이게 진짜 좋은 게 지금 딱 이 시기에 딱 필요한 것만 등록을 시켰습니다. 예.
다시 말해 우수한 예방효과, 신물질 신계통, 개화기 안전, 꿀벌 안전, 다양한 활성부의 작용. 예. 골드타임 꼭 써보십시오. 지금 이 시기에 예방하고 방제해야 됩니다. 꿀벌 안전, 개화기엔 골드타임. 감사합니다.